전망 좋은 언덕 위에 큰 집을 짓자. 혼자는 외로울 것 같으면 더불어 함께 동산 위에 큰 집을 짓자. 동산이든 언덕이든 어쨌든 이 또한 누구나 한 번쯤은 상상해봤을 움직임이잖아. 맞지? 근데 왜 안 해? 뭐가 문제야? 맞지. 무엇보다 돈이 문제지. 형편이 돼야 낌새를 부릴 텐데 떡을. 야, 걱정하지 마. 움직임이라는 거는 변화하면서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변동이라고 표현하는 거지. 누군 꼭 상상만 하라는 법 있냐? 변화하면서 달라지다 보니까 바뀌어서 실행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지. 모르는 거잖아. 일단 땅 보는 데는 돈 안 들어가니까 땅이나 자세히 봐. 알았지? 우리도 희망을 갖자. 아자! 제주시 애월읍 구엄리 애조로의 시작점이자 끝점, 그리고 일주도로가 바로 앞으로 지나가는 한라산과 바다가 적나라하게 들여다 보이는 언덕진 높은 동산에 위치하고 있다. 모두 두 개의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지목은 모두 전, 하나는 291평이고 또 다른 하나는 1130평. 그래서 모두 4698제곱미터 1421평이다. 우리 땅의 매매가는 13억 원, 평당 91만 5천원 꼴이다. 풍경과 경치가 끝내준다고 얘기했고 조건과 여건도 좋다고 얘기했지. 더군다나 애월읍 구엄리잖아. 면적이 작은 땅이었으면 택도 없다는 거 다들 알 거야. 애월읍 중에서도 가격이 상당히 비싼 곳이지 여기가. 일단 100만원 미치면 무조건 괜찮다는 거 인정해줘. 우리 땅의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이다. 토지의 전부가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역사문화 환경보존지역이라는데 수산 저수지에 있는 소나무가 문화재인데 우린 거리가 멀고 보이지도 않아. 그래서 3구역. 관련해서 따로 협의 같은 거 안 해도 된다. 우리 땅의 진입도로는 모두 두 곳인데 하나는 일주도로에서 바로 올라오는 4m 폭의 시멘트 포장도로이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옆인 수산봉 오름을 오르는 6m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다. 일률적이지 않지만 우리 땅까지의 도로폭도 모두 6m 폭은 된다. 도로의 접합면의 길이는 약 33m로 도로에 적게 물리지도 않았다. 둔덕진 언덕 위에 동산의 지형을 가졌다. 아래에서부터 위로 봉긋하게 오르막 지형이지. 그래서 영구조망권이 가능해. 애조로가 이렇게 가깝게 있구나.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끝나네. 이 도로 타니까 수목원 위에 노형교차로까지 12분밖에 안 걸리던데. 여기에 집 짓고 살아도 신제주까지 15분이면 떡을 치고 가겠구나. 일주도로가 바로 여기였구나. 뭐야, 140m? 졸라 가깝네. 대중교통이라는 것들은 죄다 여기에 있겠네. 공항에서 우회전하고 직진만 하면 여기. 택시 타고 공항까지 여하튼 30분 이내. 술 먹으러 비행기 타고 잠깐 나갔다 와도 되는 딱 그런 거리네. 뭐야, 바로 여기가 올레길이야? 올레길 16코스. 그러네. 수산봉으로 올라서 수산저수지로 내려가는 코스. 일단 여기 집 짓고 살면 산책을 떠나 다리통, 허벅지 상당히 굵어지겠다.
올레길과 산책로가 바로 앞에 있어서 건강해질 수 있어요.
우린 이런 거 하지 말자.
수산봉으로 오르는 이 올레길이 상당히 매력적이야. 일주도로에서부터 시작인데 바로 오르막이거든. 이렇게 거기만 둔덕처럼 봉긋하게 올라가 있어. 길 양쪽으로는 나무가 빽빽하게 가로수처럼 자라있는데 따라서 걸어 들어가면 다른 차원의 터널로 진입하는 기분이 살짝 들지. 여기가 느낌이 상당히 꽤 괜찮아. 어쨌든 우리 땅도 요 도로에 접해 있다고 보면 되는데 수산봉 오름 둔덕 위에 난 길 때문에 우리 땅 동산진곳 여기가 더 돋보인다고나 할까? 갖다 붙인 느낌이 살짝 들기는 한데 어쨌든 느낌 상당히 좋아. 가서 봐봐. 혹시 지금 가슴이 막 답답하지 않아? 일도 뜻대로 잘 안 풀리고. 그럼 이 길에 한번 가서 한참 동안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어 봐봐. 기분이 어떤지. 자, 그럼 어떤 집을 지을 건지 생각해보고 움직여보자. 일단 나는 언덕 위에 전망 좋은 여기에 큰 집을 지을 거야. 일단 난 뭐든 커야 직성이 풀리거든. 굳이 커야 할 일도 더럽게 많고 활용도 측면에서도 나한테는 지극히 현실적이거든. 뭐? 아, 너는 큰 집은 부담 간다고? 그럼 작은 필지가 더 둔덕이고 동산이니까 너는 양지 바른 둔덕 위에 작은 하얀 집을 지어. 그것도 이쁠 것 같다. 혹시 아까 말한 것처럼 가슴이 막 답답한 사람은 구경을 놔도 좋아. 언덕 위에 올라서 한동안 어딘가를 한참 동안 바라보고 있다는 거 참 괜찮은 행동이거든. 바다를 한참 동안 바라본 다음에 하늘을 바라보고 별을 보는 거야. 그럼 느낌이 뭔가 다를걸. 답답한 거 있을 때 이렇게라도 털어버리면 좋다. 한번 해봐. 펑펑 울지는 말고. 언덕 위에 있다 라는 말을 감히 사용한다는 것은 가치를 굳이 따져 묻지 않아도 되잖아. 이젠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언덕 위에 집, 언덕 위에 펜션, 언덕 위에 노인 카페, 언덕 위에 식당 등등. 이렇게 앞에 언덕 위에를 꼭 집어넣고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은 하나같이 모두 그 말이 좋으니까 사용을 한다는 반증이 될 거야. 예전에 한번 얘기하긴 했어. 땅은 언덕배기에 있어야 좋고 집은 동산진 곳에 있어야 좋다. 뭔 소리냐. 땅이든 집이든 주변보다 높고 경사진 곳에 있어야 좋다는 얘긴데 결국엔 언덕 위에 있으면 좋다는 얘기를 있어 보이게 말장난을 한 거지. 여기까지.